제카가 LCK 서머 결승전에서 역대급 활약으로 쵸비에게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. 엘씨케이에서 만날 때마다 항상 쵸비에게 무너졌던 제카는 복수의 기회를 얻었는데요. 무려 결승전 오 세트에서 쵸비의 코르키를 상대로 요네를 뽑았습니다. 초반 캐니언의 노림수를 기가 막히게 흘린 제카는
아, 여기 와,
네. 부드럽게 올렸어요.
상대의 top dive를 노련하게 받아치며 성장했고
그 상태 역으로
아니 도란 한번 버텼거든요. 한번.
젠지 bottom 듀오의 노림수를 유연하게 받아치기도 했습니다.
제카 슈퍼 솔저.
특히 상대의 핵심 코르키를 다같이 잡아내는 장면은 정말 예술이었는데요.
이후에 근데 그 다음에 페이지가 페이지가 페이지 네, 페이지 우리 아 땅 여기서
카이사 진입.
그렇게 항상 패배만 하던 젠지를 결승에서 만나 승리 후 파엠을 받게 되었습니다.
가자! 권한근 한소원 트로피는 이렇게 드는 거야.
이렇게 가벼웠는데.